구혜선은 과거부터 남편 안재현이 바람을 피웠고 그 증거 사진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해왔습니다. 즉 이것은 그녀가 언급했던 내용과 일치하는 사진이었고 이러한 사진 4장을 법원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진은 정말 안재현의 외도 증거물일까요? 사진을 보면 알파벳 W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약 2년 전에 사라진 W 호텔이라는 주장이 많습니다. 만약 이 주장들이 사실이라면 구혜선이 주장한 여배우와 염문설은 시간상 맞지 않습니다. 한편 안재현 측에서 과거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또한 안재현의 과거 사진을 가지고 구혜선이 최근 사진으로 왜곡했다는 주장도 했습니다. 결국 W 호텔이 사라진 시기를 봤을 때 안재현 측의 주장이 더욱 설득력이 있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 사진을 공개한 것에 있어서 가장 소름돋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바로 남편의 외도를 주장하는 증거물을 가지고 자신의 신곡 앨범 자켓에 사용하려고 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사진에 표기된 날짜 역시 음원 발표일을 적은 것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이 사진은 법원에서 심사 중이기 때문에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증거물입니다. 결국 이런 그녀의 행동에 대해 많은 대중들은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녀가 공개한 사진들이 법원 심사 결과 외도 증거로 확정될 가능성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의 판도는 180도 바뀌겠죠. 하지만 가만히 결과만 지켜보면 되는 부분일 텐데 그녀는 왜 계속 SNS를 통해 폭로를 이어가고 있을까요? 이슈왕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일까요? 그렇다면 그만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땡슈.
2019년 10월 7일 구혜선은 자신의 SNS에 새로운 글을 올렸습니다. 그녀의 현 소속사 대표와의 문자 내용을 공개했고 장문의 글로 심경을 전했죠. 이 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것입니다. 계약을 해지해주세요. 한동안 SNS를 통해 근황 소식만 알렸던 구혜선이 왜 또다시 폭로글을 올린 것일까요? 참고로 오늘은 안재현이 출연하고 있는 새로운 드라마의 대본 리딩 모습이 공개된 날입니다. 또한 배우 오연서와도 함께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결국 이것 때문에 폭로글을 올린 것일까요? 알 수 없습니다. 유명 심리학자도 그녀의 SNS 행보에 대해 이렇게 표현했기에 구혜선의 패턴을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현재 구혜선 폭로글에 대한 여론의 반응입니다.
그녀가 왜 이 시점에 폭로글을 올렸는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으나 그녀가 어떤 목적으로 글을 올렸는지는 명확했습니다. 첫 번째는 소속사 대표에 대한 부분입니다. 구혜선은 줄곧 소속사 대표와 남편 안재현이 자신에 대한 험담을 나눴다는 부분을 늘 강조해왔습니다. 결국 그 험담에 대한 녹취 자료가 있다며 법원에 증거로 제출했다고 밝혔죠. 다만 이 부분이 이혼 귀책 사유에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을지는 법원에서 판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디스패치에서 공개한 포렌식 문자가 잘못되었다는 주장입니다. 지난달 9월 4일 디스패치에서는 구혜선과 안재현이 나눈 문자 내역을 디지털 포렌식 작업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당시 이것을 공개하기 전 여론의 상황은 구혜선의 옹호와 안재현에 대한 비난으로 가득했으나 이 포렌식 문자가 공개된 이후 여론의 반응은 상당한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번에 구혜선이 올린 폭로글을 보면 남편 안재현이 본인에게 유리하게 문자를 재편집해서 디스패치에 전달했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현 소속사가 도와줬다는 뉘앙스로 말합니다. 이번 구혜선의 폭로글을 정리해보면 남편 안재현에 대한 비난은 물론 현 소속사에 대한 공격성 발언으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그녀가 나름의 논리를 가지고 폭로글을 올렸지만 이마저도 여론의 반응은 별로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소속사에서는 어떤 대응을 할지 지켜볼 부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